안녕하세요. 영어회화 강사 애니쌤입니다. 자, 오늘 영어회화 패턴 영작 훈련 트레이닝 식스를 들어가는 날이죠. 자, 트레이닝 일부터 오까지는 자신의 생각, 그래서 think를 이용한 거, 또 afraid를 이용한 그런 표현들 배웠었고요. 우리 트레이닝 식스랑 칠에서는 look, seem, sound 삼총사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어는 뭐뭐처럼 보여. 어, 그렇게 그렇게 들리네? 라는 표현을 굉장히 좋아해요. 네, 그렇게 표현하는 우리 회화 표현들, 패턴 영작 연습을 하고요. 그 다음에 팔, 구, 십에서는 추측, 조동사들을 이용해서 틀림없이 그럴걸, 분명 그럴 거야, 그럴 수도 있겠네 라는 추측. 네, 그렇게 해서 또 생각을 표현하는 것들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트레이닝 식스는요. It looks, it seems, look이나 seem이나 똑같은 동사예요. 자, 뜻은 뭐뭐처럼 보이다. 아, 뭐뭐, 뭐뭐처럼 보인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흔히 표현할 때 뭐뭐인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라고 할 때 looks like, 뭐 seems like 요 동사를 갖다가 쓰는데 그냥 그런 것 같은 게 아니라 내 눈으로 보고 그렇게 판단을 하고 추측을 했을 때 쓰는 거예요. 자, look이랑 seem이라는 동사는 요런 형태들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look, seem이 취할 수 있는 모든 형태는 제가 다 넣었거든요. 자, look, seem 뒤에 형용사가 이렇게 바로 딱 달라붙어서 와도 되고요. look, seem 동사 다음에 전치사 like를 붙여서 최종적으로 명사를 붙이는 형태. Like는 좋아하다는 동사가 여기선 아니고 전치사, 뭐뭐처럼 이런 전치사, 그 다음에 명사 붙는 형태. 그 다음 look that, look, 아니, seem that, 그래서 문장, 문장 주어 동사 쫙 집어넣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얘기하고 싶을 때는 that으로 해서 연결하시면 돼요. 자, 요 세 가지를 적절하게 잘 mix해서 한번 문장 연습을 해볼게요. 일 번. 자, 요런 거. 그 옷 너한테 잘 어울린다? 어, 너 그 옷 입으니까 아주 멋지네. 이런 건 우리 쓸 일이 또 많단 말이에요. 자, 그 옷. 그냥 간단히 it으로 갈게요. Look이나 seem이나 아무거나 갖다 쓰셔도 돼요. 그럼 it looks. 자, 좋아 보여. 멋있는. Good, great, nice. 뭐 아무거나. It looks good. 자, 너에게. 여기서 너에게 하면 이제 또 여러분 to you를 얘기하실 것 같아. 한국말이랑 딱 집어넣, 집어넣어서 껴맞추는 게 영어가 아니죠. 그 상황에 맞게끔 쓰는 거거든요. 자, 제가 옷을 입고 있는데 이 옷이 내 몸 위에 있는 거잖아요. 그죠? 내 몸 위에. 여러분 어디 어디 위에 할 때 전치사 on을 쓰죠. On you예요. It looks good on you예요. 그 옷이 너 몸 위에 있으니까 참 멋져 보인다. 즉, 너 그거 잘 받네. 너 그거 잘 어울려. 이거거든요. It looks good on you. 너 그거 잘 어울린다. 시작. It looks good on you. 한 번 더. It looks good on you. 한 번 더. It looks good on you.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이렇게도 표현하셔도 돼요. 주어를 you로 갖다가 you look great, you look good 하면은 너 멋져 보인다 라는 거죠. 자, 그 옷을 입고 있으니까 그 옷을 그냥 the dress로 제가 넣어버렸어요.
자, 옷 안에 내가 들어가 있는 거죠. 나를 내가 주체로 봤을 때는 내가 옷 안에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in을 쓰는 거야. In. 그래서 you look good in the dress. 너 그 드레스 안에 있으니까 정말 멋져 보인다. 너 그 옷 잘 어울리네. 그 드레스 너한테 잘 어울려요. 어, 이거를 영어는 이렇게 표현을 해요. 요거는 좀 집중적으로 연습을 해주세요. 자, you look good in the dress. 그죠? You look good in the dress. 한 번 더. You look good in the dress. 자, 남자분이 수트. 수트죠. 수트 입어본, 수트를 이제 새로 산 거예요. 어, 그 수트 너무 잘 어울린다. 칭찬해 주세요. You look good in the suit. 이렇게 쓰시면 돼요. 진짜 You look good in the suit. 또는 이렇게 쓰고 싶은데요. 당연히 되죠. The suit looks good on you. 네, 이렇게 쓰셔도 되고. 네. 자, 요거 꼭 알아두시고요. 두 번째, 그는 좋은 사람인 것 같아. 자, 방금 어떤 사람을 제가 봤어요. 그리고 뭐 한 이삼십 분 얘기를 하다가 그 사람이 잠깐 자리를 어, 떠서 뭐 어디 화장실을 갔어요. 그래서 그 사람을 원래 알고 있던 친구한테 어, 그 사람 좋아 보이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내가 눈으로 보고 그 사람을 판단했을 때 그런 것 같아. 자, 그러면 he로 한번 가볼게요. 주어를 he로 아예 써서 he seems, he looks nice. 그냥 간단해. He looks nice. He seems nice. 어, 사람 괜찮아 보이네. 우리 그런 표현 되게 많이 쓰잖아요. He seems nice. He looks nice. 요 이렇게. 이게 이제 제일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는 He seems nice. 같이 시작. He seems nice. 한 번 더. He seems nice. 또는 굳이 이렇게 안 써도 되긴 하는데 이렇게 쓰고 싶다라고 하시면요. He seems like a nice person. 어, 좋은 사람인 것처럼 보이는데 그래서 person이라는 명사를 최종적으로 쓴다 그러면 전치사 like를 끄집어내서 He seems like a nice person. 어, 사람이 참 좋아 보이네. 이렇게 써도 이렇게 써도 결국엔 같은 뜻이에요. 문장 형태만 좀 다르게 쓴 것 뿐이, 뿐이지. He seems like a nice person. 그죠? He seems like a nice person. 한 번 더. He seems like a nice person. 자, 잘하셨고 그거 정말 어려운 문제 같다. 그래서 어떤 문제를 이제 봤더니 어, 너무 복잡해 보이고 어려워 보여요. 자, 그럴 경우에 주어를 여러분 it으로 쓸게요. 그럼 looks를 써볼까요? It looks very difficult. 끝. 네. It looks very difficult. 야, 너무 어려워 보이는데? 시작. It looks very difficult. 한 번 더. It looks very difficult. 네. 또는 굳이 내가 a very difficult problem 이렇게 problem을 꼭 넣어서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럼 이렇게 또 펼치시면 돼요. 근데 problem이 최종적으로 명사가 여기 뒤에 쓰이기 때문에 전치사 like라는 애를 달고 와서 it looks like a, 시작. It looks like a very difficult problem. 그죠? It looks like a very difficult problem. 네, 이렇게 또 쓰셔도 되고 그냥 간단 간단하게 가셔도 좋고요. 자, 그거 좋은 계획인 것 같다. 제가 어떤 뭐 휴가 계획이든 어떤 뭐 프로젝트 계획이든 계획을 딱 짜서 이제 보여줬어요. 쭉 보더니 어, 계획 괜찮네. 괜찮아 보인다라는 거죠. 그럼 it seems 자, 좋은 계획, 계획이네요. Plan 이란 명사가 나오니까 it seems like 이렇게 가면 좋겠다. 그죠? 그래서 it seems like a amazing plan, amazing, great, wonderful. 뭐 여러분 좋은 형용사 다 갖다 붙이셔도 돼요. 자, 여기도 looks를 썼구나. It looks like an amazing plan. 그죠? It looks like an amazing plan. Seems로 바꾸셔도 똑같아요. It seems like an, 시작. It seems like an amazing plan. 한 번만 더 읽어볼까요? 시작. It seems like an amazing plan. 오케이. 자, 드디어 마지막. 너 나한테 뭔가 할 말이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오피스에서 일하고 있는데 누가 왔어요. 그러더니 그냥 뭐 이리저리 그냥 둘레둘레 보기만 하고 그리고 또 갔어요. 또 와. 그래서 제가 아, 얘 나한테 뭔가 할 말, 할 말이 있는 거구나. 딱 행동이 할 말이 있는 것처럼 보여. 자, 그럴 때 너는 나에게 할 말이 있다. 문장이 지금 뒤에 장황하게 붙을 거죠. 그 it seems that, it looks that 이렇게 문장을 펼쳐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it seems that 한번 해볼까요? It seems that. 자, 너는 나한테 뭔가 할 말이 있어. 자, 이것도 뭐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는데 원어민들이 가장 보편화돼서 많이 쓰는 식으로 You have something to tell me. You have something to tell me. 너는 뭔가 갖고 있어 나한테 말할. 그러니까 너 할 말 있지? 이게 you have something to tell me. 여기 뒤에 문장만 해볼게요. 시작. You have something to tell me. 한번 더. You have something to tell me. 그래서 네가 뭔가 할 말이 있어 보이네. It seems that, 그죠? It seems that you have something to tell me. 한 번 더. It seems that you have something to tell me. 그럼 여러분, you have something to tell me 여기 나온 김에요. 이거 워낙 많이 쓰는 회화체라서 뭐 할 말 있어요? 물어보세요. You have something to tell me. 이거 문법 우리 수업 들으신 분들은 일반 동사 have죠. 그럼 의문문 어떻게 되죠? do를 갖고 와서 Do you have something to tell me? 이렇게 만들면 되잖아요. 뭐 할 말 있으세요? Do you have something to tell me? 시작. Do you have something to tell me? 네. 이렇게. 이제 그걸 이제 그런 것처럼 보이는데 이러니까 It seems that you have something to tell me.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원어민들이 회화체에서 정말 또 많이 쓰는 동사가 look, seem, sound. 이 삼인방이거든요. 그 중에서 오늘 look, seem. 어차피 같은 표현이라서 한데 같이 넣어서 트레이닝 식스로 정리해 봤습니다. 그래서 패턴 영어 칠, 트레이닝 세븐으로 가시면 sound 동사를 가지고 어, 그런 것 같은데? 를 표현하는 여러 가지 형태의 문장 또 연습을 해볼게요. 네. 그래서 오늘 이제 간단하게 패턴 영어 여러분 같이 공부해 봤고요. 꾸준하게 열심히 하시면서 우리 회화 실력 찬찬하게 잘 어, 다져가는 거 아시죠? 그리고 지금 이제 제가 주 여섯 개 강의를 올리고 있잖아요. 미드 두 번, 패턴 두 번, 그 다음에 문법 두 번. 그래서 제가 댓글이나 그 더보기란에 써드리긴 했는데 그쪽까지 잘 안 보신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서요.
다시 한번 공지드리면 미드는 월목, 그 다음 패턴이 화금, 그 다음 문법이 수토예요. 그래서 좀 요일을 약간 변경을 했어요. 일정한 간격으로 이렇게 올리려고요. 그리고 중간중간 제가 틈나는 대로 생활영어, 저 요번에 제가 가을에 어울리는 표현 또 올려드렸거든요. 영어 공부법 이렇게 해서 또 틈나는 대로 계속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알람 설정 해놓으시면 여러분 제가 강의 업로드 하자마자 여러분이 바로 체크하셔서 공부하실 수 있는 거 아시죠? 네. 그래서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버튼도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댓글로 또 소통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요. 또 내일 어, 새로운 강의로 다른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